안녕하세요. 닥터유스 김윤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등산을 왔습니다. 어, 제가 책에서도 항상 강조한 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, 산책 겸 등산을 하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가능하면 아침에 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이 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가 아침에 제일 많기 때문인데요. 그 외에도 토양의 무독성 박테리아가 머리를 맑게 해준다고 하니까 어, 아침에 가능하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은 한 주의 시작이니까 만약에 일요일 아침에 어, 너무 늦잠 자지 말고 아침에 와주신다고 하면 이미 한 번을 채우는 셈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주 쉽게 한 주를 시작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그 너무 힘든 곳을 서-, 선택하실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아주 가볍게 산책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걸어주시면, 어, 몸이 이완되고 명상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체-, 유산소 체력 발달까지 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렇게 다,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기억하셔야 될 거는 자외선이죠. 그래서, 어, 선글라스로 반드시 어, 자외선을 보호해 주시고요. 눈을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, 어, 자외선 차단제도 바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는 이제, 어, 제가 이게 등산화를 신고 왔는데요. 어, 이 발목이 삐기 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발목이 보호돼야 될 것이고, 만약에 무릎이 약하시다고 하면 무릎 보호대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손상입니다. 손상을 입으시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, 특히 이 가을, 겨울이 접어들면 땅이 미끄러울 수가 있고 눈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손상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무리하지 마시고 즐겁게 등산 즐기시면서 우리 안티에이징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김윤수였습니다.